네, 안녕하세요, 족장입니다. 지금 시간은 6월 4일 12시 39분입니다. 오늘 저녁은 뭔가 좀 더 마음가짐 달라진다고 할까? 뭐 좀 그런 느낌이긴 해요. 왜냐하면 프로젝트를 하면서 첫 번째 물건을 소개시켜드릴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일매일 물건을 뽑고 있는데 매일매일 검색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제가 이제 물건을 많이 봐야 되지만 저희 프로젝트 인원들에게도 정말 좋은 물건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잖아요, 보면은. 일단은 제가 검색에 들어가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늘 공고된 신건을 클릭하고요, 복수 선택을 클릭합니다. 저 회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토지 쪽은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토지는 클릭하지 않고요. 상업용, 주거용, 그 다음에 기타 이렇게 클릭을 하고 서울, 경기, 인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는 어지간해서는 지방 쪽에 있는 물건을 많이 건들지 않긴 하거든요. 물론 안 본다는 거 아니에요. 정말 좋은 물건만 선별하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또 노하우가 있어서 지방 물건은 따로 보긴 합니다. 오늘 같이 이렇게 새벽에 검색을 할 때에는 서울, 경기, 인천 이 수도권만을 보고 확인하긴 합니다. 유치원동, 이거는 단지 내 상가 같은 느낌이네요. 보니까 어린이집, 유치원동이니까 보면은 소유자가 교회네요. 교회. 우리가 볼 때는 이 교회 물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교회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매각을 되는 게 아니거든요. 보면은 여러 가지 승인을 받아야 될 부분도 있고 낙찰을 받는다 하더라도 취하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주무관청이 승인 안 해준다 그러면 경매를 낙찰받는다 하더라도 잔금을 치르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한 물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는 감정가가 22억인데 채권이익 14억 밖에 안 돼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13억에 매각을 해도 되는 거예요. 되는 건데 13억에 매각 안 하고 지금 경매를 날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경매를 날린다고 해서 날릴 수도 있고, 그게 아니면 정말로 이 값어치가 떨어진다 라고 생각될 것 같긴 한데요. 제 생각에는 이런 물건은 취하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아파트는 공장도 구례 쪽은 건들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들어갈 수요가 많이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여기에 있는 공장은 잘 돼요. 보면은 공장은 잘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 정도 땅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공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 화성에 있고, 아니면 남양주 쪽이 좀 있고요. 이쪽 이런 데 좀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남부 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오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위쪽은 웬만한 땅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쪽은 어디냐 그러면 고양시 쪽이랑 여기 통진 이쪽에 많죠. 그래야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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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류가 되죠. 이렇게 요렇게 물류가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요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공장 같은 경우에는 김포가 괜찮아요. 근데 아파트형 공장은 어떻게 보면 사무실에 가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무실이 많으니까 잘 보진 않습니다.
오, 동탄상가. 이 동탄상가도 왜 애매하냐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보면은 여기 상가 중에 하나잖아요. 보면은 일단은 세탁소가 있다라는 것은 임대료가 낮다는 겁니다. 세탁소는 <laughs> 임대료를 많이 못 냅니다. 14억이면은 임대료를 최소한 500 정도 받아야 하거든요. 근데 이 자리가 500 받을 거냐? 그건 아닐 거라는 거죠. 왜냐면 여기 이제 670세대랑 344세대 이 두 개의 세대만 올 수 있는데 이것만 있느냐? 아니거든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 있거든요. 여기 잘 되어 있잖아요. 딱 봐도 여기 보면은 갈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BHC, 뭐 아이스크림, 뭐 갈 이유가 없죠. 보면 딱 봐도 이 사람들이 여기 있는 입주민들이 여기를 이용할 이유가 잘 없죠. 근데 여기 보세요. <laughs> 여기서 이렇게 왔더니 이렇게 많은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병원 다 있고 다이소 있고 파리바게트 있으면 사람들은 일로 간다는 거죠. 일로 이렇게. 그럼 여기에는 월세를 죽었다 깨어나도 500원 받기 힘들 것이다. 제 생각이에요. 뭐 아직 찍어보지도 않았어요, 제가. 여기도 뭐 낙성대 여기서 가깝다고 하지만 여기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막다른 골목이죠. 막다른 골목은 딴 게 문제가 아니죠. 안 팔립니다. 나중에. 가깝잖아요. 보면 이렇게 아까는 멀다 해놓고죠. 안 팔려요. 나중에 팔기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팔려면은 아, 이것도 이렇게 앞에 주차장이 있구나. 여기 같은데 내려가는 길이 있나 보네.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있나 보네요. 이렇게 뭐 이렇게 생각했던 것처럼 이게 그게 아니네요. 이렇게 주차장도 있고. 희한하네 역시. 아, 이렇게 되는구나. 팔리긴 팔리겠네요. 나중에 가격만 맞으면. 그러니까 보면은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오면은 가서 와서 이렇게 걸어 이렇게 돌아와야 된다 생각했거든요. 이렇게. 근데 보니까 주차장이네요. 주차장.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네요. 뻥 뚫려 있고 좋네요. 여기랑 가깝고, 낙성대가 또 보면은 이 뒤에 이 여기랑 가깝잖아요. 또 이렇게. 그래서 좋은데 중요한 거는 지금 가격은 좀 비싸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그렇죠. 임차권이 쭉쭉쭉 돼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 전세를 받아놓고 전세금을 못 주고 있다 라고 하는 거죠. 이건 대항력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고 얼마 정도 되는지 확인해 볼 필요 있을 것 같습니다. 오피스텔 나왔네요. 배곧 오피스텔은 제가 건들지 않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오피스텔 요즘 많이 보고 있지만 배곧 같은 경우에는 되게 불편해요. 보면은 사는 게 불편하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이 안에서 살기에는 되게 좋아요. 보면은 안에서 살기에는 되게 좋은데 지하철이 없어요. 그래서 배곧에서 다른 곳을 이동을 할 때 이렇게 지하철이 있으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송도 같은 경우에도 이 2호선을 많이 타거나 그러진 않아요. 보면은 내가 올고 갈 수 있는 여러 연결 통로가 있다라는 건데 배곧은 연결 통로가 굉장히 미약합니다. 그렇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오피스텔이 오피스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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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피스텔 굉장히 많거든요. 진짜로. 오피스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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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피스텔 되게 많잖아요. 보면은 1인 가구를 공략하는 이유는 향후에도 월세가 올라갈 거야 라고 해야 되는 건데 그거에 대한 메리트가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월세가 되게 잘 나가긴 해요. 잘 나가긴 한데 그러한 부분이 좀 걱정된다. 그래서 지금은 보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이게 다 들어온다 하면 모르겠지만 2020년도에 들어올까?
애매하죠. 그래서 제가 여기 앞에 있는 오피스텔은 건들지 않습니다. 송내역도 잘 보진 않습니다. 송내역 주변. 제가 여기 인천, 부천 1호선은 잘 안 보려고 해요. <laughs> 요 라인 있잖아요. 요 라인 부평까지 해가지고 부천역, 여기 한 온수역 정도 돼야지 이제 한번 볼까 정도 되는데, 이걸 기점으로 이쪽은 잘 안 봅니다. 1호선은. 이제 신도림까지 온다, 여기까지 온다 그러면 봐야겠다, 봐야겠다 했는데, 여기서부터 아, 좀 볼까 싶은 거고, 여기서부터 봐야지 라고 싶은 거거든요. 이렇게. 예, 근데 여기 밑에는 잘 안 봅니다. 노후화된 곳이 많이 있죠. 보면은 나름대로 가리는 게 있습니다. 다 보지 않아요. 전 오피스텔은 아무래도 이제 이 역세권이랑 좀 더 가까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도보로 11분이잖아요. 많이 떨어진 거리는 아닌데 부천에서 11분가량 떨어진 오피스텔을 누가 구매할 것이냐 해서 저는 조금 점수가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 법률센터, 요거는 제가 봤을 때 한 번 유찰? 두 번 유찰 될 것 같긴 한데, 보면은 평당 8만원에서 10만원 하면은 240, 540. 이건 두 번 유찰 되겠네요. 입찰할 거면. 두 번, 두 번 다음에 3차. 여기는 제가 잘은 모르지만 월세가 한 뭐 잘 받으면 10만원 아니면 8만원 선에 이제 됐을 것 같은데, 여기 법률센터 여기잖아요. 여기인데 좀 앞에 거 찍어 볼게요. 지하 4층 58,000원. 여기 뒤에는 58,000원이고요. 여기 위에 앞에는 어휴, 여기 상층부로 나온 게 없네. 나온 게 없어. 너무 잘 나가가지고 16만원? 왜 이렇게 비싸지? 제가 생각보다 너무 잘 받고 있는데요. 상층부로 나온 게 없네요. 진짜 나온 게 없는데, 뭐 1층이 10만원 받으니까 12만원 받으니까 상층부는 10만원 정도 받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온 게 없네요. 나온 게 없어. 10만원. 그쵸? 네, 이 건물이 10만원이니까 이 건물이 10만원. 그런데 우리가 건물은 이 건물이잖아요. 이 건물. 아유, 나무가 울창하네. 네, 이 건물 10만원 정도 받지 않을까 싶어요. 보니까. 네, 잘 되어 있고. 그러면 10만원 받으면 한 300만원이잖아요. 300만원이고 한 번 유찰돼서 못 받을 것 같고, 저는 두 번 유찰될 것 같습니다. 3차 때 관심 가질 것 같습니다. 뭐야, 끝났네요. 아, 끝났네요. 끝났어. 아이 참 아쉽네요. 오늘은 좋은 물건이 없어가지고 아쉽네요. 보니까 오늘 이제 저희 수강생들한테 알려드릴 물건 중에 하나는 이런 물건들이에요. 보면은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임장을 갈 것이고요. 저는 이제 이분들에게 이렇게 미션을 드릴 거예요. 지금 프로젝트를 같이 하시고 계신 분들에게 이것만 조사해오라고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뭘 봐야 돼? 뭘 조사해야 돼? 이런 거 모르잖아요. 어떻게 하면 성장할 수 있을까? 에 대해서 고민했을 때, 아, 이렇게 하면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께서 조사하는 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1번부터 7번까지의 리스트를 드릴 겁니다. 그럼 이거를 알아오는 것으로 미션을 가지고 조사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가 있고요.
백석동에 있는 상가도 있고, 이런 1층 상가. 기본적으로 제가 이렇게 소품을 다 팔아놔가지고 대략적으로 가격은 나와 있습니다. 갔다 온 물건도 있고 소품만 판 것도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갔다 왔죠. 저희가 갔다 왔는데 이제 월세를 500 받기 힘들다, 평당 10만원 받기 힘들다 얘기는 듣고 왔습니다. 그리고 되게 힘들어한다 듣고 왔는데, 이번 회차에는 관심을 가져봐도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요 같은 경우에도 똑같죠. 아파트 체크리스트 시세는 약간 한 10억 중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유찰 더 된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유찰됐으면 여기서는 이제 충분히 좋다라고 될 것 같고, 최저 매매로 나온 가격 아파트 5개 알아오기, 밖에서 동호 사진 찍어오기, 팔리는 가격 알아오기, 월세 가격과 수요 알아오기, 단기 임대 수요 알아오기, 가장 선호하는 동층향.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동마다 보이는 view마다 가격이 다를 거거든요. 여기서 보였을 때 느낌과 이제 여기서 봤을 때 느낌 다 다를 거거든요. 이런 아파트, 고층 아파트 같은 경우에 지금 19층이죠. 보면은 19층인데 이 층이 높으면 높을수록 view가 달라요. view가 어디가 보일 것이냐, 앞에 막히는 게 있냐 없냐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이 아파트 똑같을 거예요. 앞에 막히는 게 있니 없니, 그래서 이렇게 겹치니 안 겹치니 이런 게 있을 거거든요. 지금 보면 저희가 103동이잖아요. 103동, 103동이고 1, 2호, 2호. 여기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동 좋은 층 같은데 얘가 뭘 들어오냐 이제 얘가 얘를 막을 수 있겠죠 이제. 그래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을 현장에서 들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랑 똑같이 있는 거거든요. 얘가 똑같이 목동동에 있는 거라서 리스트 알아오고 월세 가격 알아오고 최근에 GTX 개통 이후에 분위기도 알아오고 이런 것들을 이제 현장에서 느껴봐야 되는 거죠. 현장에서 된 것을 느껴봐야지만이 내가 어떻구나, 이 가격이 좋구나 안 좋구나, 해야겠다 말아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 알아오기, 이렇게 미션을 드립니다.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생각해놨던 매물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걸 조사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 드릴 것 같아요. 오피스텔은 딴 거 아니겠죠. 월세가 잘 나가니, 수요가 있니, 그 수요가 있다면 그 사람들이 원하는 평돈 얼마 되니, 얼마 정도 수요가 되니, 매매는 1년에 몇 개 되니, 뭐 이런 것들을 조사하라고 하겠죠 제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프로젝트를 하시는 분들과 함께 여기 있는 물건들을 다 함께 돌아보고, 그 다음 피드백을 받고 이야기를 해보고, 입찰할 건지 안 할 건지에 대해서도 같이 고민도 들어주고 이제 그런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매일매일 검색을 좀 하고 있고요. 좋은 물건 있다 그러면 관심 물건을 넣어두고 또 분석도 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도 하고 낙찰 받았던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에 대해서도 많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 하루하루 가면서 굉장히 초조합니다. 솔직히 늘 좋은 생각을 가지고 계속 앞으로 나가려고 하지만 늘 잘 될 거라는 생각도 하지 않고, 시기가 시기인 만큼 더 신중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마음에 더 큰 책임감을 가지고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프로젝트 인원들이 좋은 성과가 많이 나면 좋겠는데 한번 더 지켜봐야죠. 원하시는 방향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도 고민해보고요. 그래서 그런 생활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